제가 왔습니다. <laughs> 여기 왜 왔을까요? 제가 토요일날 보셨던 컨텐츠. <laughs> 아, 결국에 22킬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입구 유튜브님 후원
예예. 길리 슈트에 당첨이 되었네요. 네, 진짜 입고 해야 되냐 이거? 네, 길리 슈트 입고 대회 참가하기. 뭐 많은 분들이 많이 그러시더라고요. 뭐 대회 참가하고 싶어가지고 각 노린다. 맞습니다. 예, 맞아요. 일부 인정합니다. 어느 정도 인정은 하는데 그렇다고 이런 미친 짓을. 이거 보니까 이거 막 미션 같은 거 하면은 뭐 주는데 앱 인증하면은 모바일 배틀로얄 상자 스킨 쿠폰 획득, 뭐 이것저것 많이 주는데요. 일단 받으러 가봅시다. 아, 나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 계속? 아, 나 오늘 이상해. 눈물 나 계속. 왜 이러지?
오늘의 패배를 직감하고 있는.
<laughs> 내가 쓸데없는 걸 해가지고 내가 괜한 걸 했어. 2시간 동안 50km 무리였어.
아, 2시간 동안 50km 어떻게 해, 사람이.
미쳤지 내가. 내가 약간 정신 나갔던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길리 슈트 입어야 되나? 아니지, 게임 참가할 때만 입는 거잖아. 게임 참가할 때만. 야, 카메라로 의사소통하지 마. 안녕하세요. 이거 뭐 하면은 주는 건가요?
이거 지금 그 로그인 캐릭터만 보여주시고 해시태그 남겨주시면은.
아, 그래요? 어? 간단하네. 그냥 여러분들 아이디만 보여드리면 된대요. 제 이거 이거예요.
네, 이거 이러시면은 지금 드리고요.
아, 오,
캐릭터 스티커 팩 혹시 해시태그 인증 여기 현장 인증샷 찍어주시면.
인증샷이요?
네.
그러면 인스타에 올려야 돼요?
네, 인스타에 여기 나오신 대로 해시태그.
아, 그래요? 이렇게 찍으면 되나요?
네.
형 지금 해시태그 적어야 된대.
네. 보여주시면
네, 감사드립니다. <laughs> 올라가자. 아, 여기 가려면 일단은 난 길리 슈트 입고 가야 되는 건가? 그렇게 강하게 올라가지 말라고. <laughs> 아무튼 여러분 오시자마자 그냥 가가지고 캐릭터 보여드리고 쿠폰 그냥 이렇게 받아갈 수 있거든요. 이거 스킨 저번에 물어보시더라고요. 많이 방송 중에 그 녹색 스킨 있잖아, 움프 그거 주거든. 아무튼 여러분 나이에 상관없이 받을 수 있으니까 받으러 오세요. 알았죠? 이제 갈아입으러 가자. 때가 된 것 같다. <laughs> 네, 진짜 이걸 입는구나 결국에는. 오늘 길리 슈트는 예, 샌드박스에서 보내주신 겁니다.
샌드박스님 길리슈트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왕군이가 가져왔어요. 야, 이게 뭐 거적대기지. 이게 무슨 옷이야 이게. <laughs> 뭐야. 자, 이게 윗도리 같아 이게 딱 봐도. 야, 배그에서는 길리 슈트 겁나 빨리 갈아입잖아. 아우, 현실에서 힘든데? <laughs> 여러분들 모두 비뇽! <laughs> 내가 이거 지금 왜 이러고 있는 건지. 내가 이러고 광화문 한복판을 걸어가야 돼. 참가를 해야 되니까 저기 앞에 가가지고 일단은 참가 신청서를 작성을 하러 우리 규구싱? 아, 나 진짜 왜 이런 짓을 했지 내가. 아. 여러분 여기 광화문 한복판입니다. 예, 광화문 한복판에서 길리 슈트 입고 예, 미친 척 하고 있어요. 예, 정신 나갔죠. 자, 여기 가면은 이제 이 옷 입고 가면은 핵인싸입니다. 그죠? 가자. <laughs> <laughs> 아, 웃지 마! 웃지 마라. <laughs> 카메라맨이 웃고 있어, 뒤에서. 예, 많은 분들이 미친놈 보듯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아이팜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뭐 신촌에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전국 일주 하실 건가요?
네, 아, 최대한 갈 수 있는 거는.
아, 오늘 우승자도 왔어요.
아, 우승자는 왜 왔어요?
네, 저희 놀리려고 왔습니다. 네, 저희 똑같은
저희 놀리려고 왔어요.
<laughs> 아, 진짜요?
같은 팀, 사실 팀원이었는데,
같은 팀원인데
아,
네,
혼자서만 붙었어요.
진짜?
혼자서 예,
양아치식.
금요일날?
그 청주 가서
아, 청주 가서.
네, 청주 가서 이제 1등하고 저희 놀리러 이제,
오늘 첫 번째 라운드 어떻게 생각하세요?
망했어요.
아, 망했어요?
네, 오늘 빡센 많이
<laughs>
왜?
오셔가지고 멸망전이 되지 않을까.
우리 참가실래?
네, 합니다. 1라운드.
아, 1라운드 같이
1라운드 같이 하기로 해서
아, 헬파티다.
진짜 쉽지 않다.
이런 거 쉽겠다 차라리.
그냥 저는 광탈하고 갈게요.
아.
부산에서도 봅시다. 예. <laughs> 헬무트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번에 그 태국의 국가대표 아시안 파이널 갔다 온 ANG 팀의 헬무트라고 합니다.
아, 예. 앙팀의 헬무트님 모셨습니다. 얼굴 공개해도 돼요?
아, 네, 괜찮습니다.
아, 진짜 돼요?
네, 이미 팔려가지고. <laughs>
<laughs> 요번에 대회에 참가하시는 거죠?
네, 근데 대회를 참가하려 오긴 했는데 저는 그냥 사람들 보러 온 것 같아요, 이번 라운드.
아, 사람 구경하러.
네.
아, 이게 오늘 해설이 테드 형이니까.
네, 그래서 테드 형님 보러 왔습니다.
테드 형 보러 왔다고.
네.
테드 형 방송에서 울었잖아. <laughs> 그거 보셨나요?
네, <laughs> 맞죠.
아, 그거 보고 나서 생각 든 거.
근데 테드 형님이 죄송하실 게 하나도 없으셨는데 저희한테 많이 미안해하셔가지고 저희가 더 죄송했죠.
또 눈물바다로 만들 셈이야, 지금? <laughs>
전화를 다음 날에 제가 드렸어요. 그날은 너무 늦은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 나 지금 전화가 왔는데 딱 테드 형 같거든? 잠깐만. <laughs> 맞아, 테드 형이야. 형, 여기 헬무트 있어.
형, 저 왔어요.
우리 애들 온다 그래. 온다 그랬어.
지금 만났어. 옆에 있어.
형, 빨리 오세요. 네.
본인에게 테드란 무엇인지 한번, 예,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희 팀의 기둥이 되어주신 아주 큰 맏형님이시죠.
기둥! 기둥까지 나왔다. 와, 테드 형 좋겠다. 기둥. 누군가의 기둥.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 1라운드 참가해?
네. 1라운드 참가하고 안 되면 뭐 내일 광주 바로 가야죠.
하지 마.
<laughs>
왜 해? 1라운드 내가 1등 해야 돼. 아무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 지금 이거 여기서 이제 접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접수를 하고, 그러고 나서 저쪽 앞에 가가지고 팔찌를 받습니다. 팔찌를 받으면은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받습니다. 야, 이거 길리 슈트가 싸구려인 것 같아. 자꾸 털이 빠져. <laughs> 여러분, 길리 슈트를 입으면 말이죠, 이런 녹색 이렇게 펼쳐진 곳에서 눕고 싶습니다. 안 보이지? <laughs> <laughs> 밖에서 카페에서 보고 있어요. 저 안에서 보고 계세요. <laughs> 아, 너무 부끄러워. 미쳤나봐. 나 눈물 나 지금. 아, 부끄럽다. 예, 역시 이러고 있으면은 여러분 모든 사람들의 시선을 한 번에 받을 수 있습니다. 막 이런 데 숨으면 안 보인단 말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세요.
아, 오늘 지금 참가하는 거예요? 아, 진짜? 본인 아이디 한번 소개시켜주세요. 아이디 뭐예요?
아테나에라고 합니다.
아테네. 약간 세리오톤 <laughs> 생각나는데 오늘 몇 등 하실 것 같아요?
우승은 못할 것 같아요.
아, 우승 못할 것 같다고? 왜? 나 때문에?
아니.
<laughs> 아니래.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열심히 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 안 찍어? 아, 고마워요. 자, 이제 드디어 시간이 되었습니다. 결전의 시간이 돼요. 이제 대회하러 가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아, 제가 좀 손이 아파서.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보여드려야 되나요?
예.
이거 보니까 이거 막 이런 거 젠더나 그런 것도 전부 다 대여를 해주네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건투를 빕니다. 예. 아, 길리 슈트랑 찍으시겠어요? 예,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 정말 부끄럽다. 이거 총 드릴까요? 총 들고 찍으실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느낌이 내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야. 그냥 길리 슈트다. 그냥 행사하는 사람인가 보다 이러고 온 거지. 여기 비누TV 시청, 아, 뭐냐, 구독 버튼 누르신 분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한 명이라도 손 들어줬어. 너 아까 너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막 이러면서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예. 아, 해도 될까요? 아, 괜찮아요? 아, 길리 슈트요? <laughs> 채널 길리 슈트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 어떻게 오셨어요?
분당에서 모바일 배그 대회 페이스북에서 봐가지고.
비누TV를 보고 온 건 아니고요?
아, 네, 그건 아니고요.
아니래. 오늘 몇 등 예상할 것 같아요?
top 10까지는 가고 싶어요.
top 10까지 갈 수 있다. 여기 top 10까지 갈 수 있대요. <laughs> 알겠습니다. 건투를 빌겠습니다. 잘하시고요. 구독 버튼 눌렀어, 안 눌렀어?
진짜 눌렀어요.
진짜 눌렀어?
자주 봐요.
아, 자주 봐요?
네, 실시간으로.
빨리 빨리 사진 찍어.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경쟁자야.
아, 예, 저 경쟁자예요. 예, 예. 저 잡으실 수 있으면 잡아보세요. 저 잡으면은 스킨 드립니다. 나 여기 빨간 거 안 보임? 나 이거 팔찌도 받음.
A few moments later.
나 너무 힘들어. 아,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여러분, 이래서 내기 같은 거 하면 안 됩니다, 함부로. 예, 도박 같은 거. 도박 신고는 112. 아, 111. 아, 간첩 신고잖아.
이거는 112에 신고 받아도
아, 그래? <laughs> 아, 비주얼이? 아, 너무 힘들다. 인터뷰나 좀 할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저랑 스타 챌린지 같이 나갔던 엘입니다. 아, 근데 좋은 추억이 아니잖아, 우리. 우리 광탈해가지고. <laughs> 그때 어땠어? 그때 심정을 지금 한번 얘기해주세요.
그때 너무 부들부들했어요.
너무 부들부들했다. 왜?
게임이 잘 안 풀려서요.
왜 게임이 잘 안 풀렸지?
잘 모르겠네요.
왜 나를 보면서 너 연습이 부족했다고?
<laughs> 연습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아, 부족했던 것 같다. 일주일 동안 내내 연습해도. 스타 챌린지 때는 못 갔지만 이번에는 두바이 가야지.
두바이 가야죠.
예, SLC clan의 LLLL이고요. 그때 오더를 맡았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진짜 오더를 잘하는데 오늘 광탈하면 어떻게 해요? 내일 광주 올 거야?
광주요? 광주 가야죠.
아, 광주 올 거야? 그럼 내일도 보겠다 우리. <laughs> 알았어, 고마워. 들어가자.
힘내. 광주에서 보자. 이거 너무 힘들어. 아, 나 너무 힘들다 이거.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광주에서 보자. 나 손 크지?
아이패드 하다가 불편하지 않아요?
완전 개불편. 아, 못하겠어 솔직히. 손 완전 커.
어때요? 긴장돼요?
긴장? 이런 거 뭐 그냥 1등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예, 1등 할 수 있어요. 이게 뭐 어려운 거라고.
사람이 꼭 죽더라.
자, 오늘 첫 번째 100만 원의 주인공이 탄생할 게임이 이미 준비됐다고 합니다.
네. 아, 가야죠.
정말 아침부터 오랫동안 기다리셨는데 바로 오늘 첫 번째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진짜 첫 번째 경기 이제 10초 남아있는 상황, 10초. 아, 진짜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돼요, 이거. 아주 걱정이 된다. 4, 3, 2, 1. <laughs> 떨어진다. 시작됐다. 아, 어디로 가냐? 여러분, 오늘 갑분싸는 없습니다. 갑분싸는 없을 거야. 불안해. 불안해 죽겠네. 야, 나 이제 무기 아직도 못 먹었어. 야, 지금 몇 명 죽었는데 아직도 무기 못 먹었어. 큰일 났어. 아, 예. 좋아요. 아, 좀 조용히 달라고 해주셔서. 예. 100만원, 100만원, 100만원.
4명입니다. 100만 원.
박빈우 선수 지금 부스스 들고 있네요.
얻어 걸렸어요. 아니, 웃고 있지만 긴장하고 있겠죠.
아, 웃고 있어요.
100만원, 100만원, 100만원.
약간 관심 끌라고 촬영했다가 4명까지 남으니까 이제는 좀 진지해졌어요.
네.
아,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설마 내가 100만 원? 이런 느낌.
한 명 또 잘리나요? 굉장히 좀 좋고요.
목소리 하나 죽었어요.
박빈우!
자, 3파전, 4파전.
야, 어우. 야, 빨리 죽어. 영상 다 찍었어.
야, 야,
자,
야, 이제 3명 남았어요. 고수분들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이걸 갑비누가?
예.
더 들어가네요, 이거.
갑비누 쪽으로 가나요?
와, 차량 플레이, 와우.
와, 여기서 적극적으로 오른쪽 각을 없애고 있는데 갑비누가 위치 알아요? 수류탄 피할 수 있나요?
갑비누 들어간 것 같.
터지거든요? 아, 들어갔어요.
아우.
자, 3명. 자, 지숙이 쪽 노리고 있는데 서로 수류탄 지금 싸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디오니 선수가 좋죠. 지금 서로 삼각이긴 한데 지금 연마.
그렇죠. 자기장 줄어듭니다. 자기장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들어와야 돼요.
자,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자기장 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누구 하나 찍어야 됩니다.
아프거든요.
둘 다 죽어요.
아프거든요. 둘 다 죽어.
7킬로 1등 못하면 참 못 자는데 오늘.
아, 이거 디오니 선수가 너무 좋아요.
아, 갑비누.
와! 봤나요?
박사.
봤나요? 봤나요? 혹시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와!
예!
길리 슈트
야!
야, 내가 1등 해버렸어. 이거 어떡해?
100만 원의 상금의 주인공이
이걸
내가 1등 해버렸어.
됩니다.
지렁이가?
야, 이걸 1등 했어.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지난주에 신촌에서, 예, 지난주 신촌에 저희와 함께 해설을 했었는데,
야, 이게 웬일이에요?
아, 5kill
와,
와, 이거 참여해서 100만 원 상금과 함께
1등이요.
대단합니다.
지스타 국가대표 선발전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laughs> 아, 법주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게, 야, 진짜.
대단하네요.
비누 선수가 이걸 해내다니.
유튜버 30만, 내일 대회는 50만입니다.
아니 아까 전에 놀러 왔다고 저한테 말했거든요.
예. 아, 마음을 비우니까 잘 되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욕심 안 부리고.
진짜. 그러네요. 그리고 원래 비누 선수가 태블릿 PC 유저인데 휴대폰으로 해서 컨트롤이 미숙해서 네, 좋은 성적을 못 거두겠다고 좀 말을 했는데 1등을 하다니 정말 믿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럴 수 있죠. 그렇습니다. 길리 슈트 입고 와서 아마 1라운드만 참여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 1라운드를 참여해서 바로 우승까지 참여한 갓비누 선수.
이야.
자, 그러면 우승을 차지한 비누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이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KT 5G와 함께하는 펍지 모바일 스트리트 챌린지 첫 번째 우승자가 결정됐습니다. 비누님입니다. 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 내일 해설해야 되는데 저 1등 해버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어쨌든 1등 했으니까 정말 뜻깊고요. 예, 내일 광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해설하셔야 되는데 오늘 어떻게 게임에 참가하게 되신 거예요?
원래 컨텐츠 촬영하러 왔는데 1등을 해버렸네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는 적당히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끝에 마지막 부분에 4명 남았을 때부터는 이거 100만 원 따서 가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그냥 열과 성의를 다해서 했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실력은 어땠던 것 같아요?
저보다 못하네요. 내가 1등 했잖아. 저보다 못합니다. 예. <laughs>
네, 오늘 의상도 굉장히 준비를 열심히 하셨는데 이 의상은 어떤 의상인가요?
이거 길리 슈트요. 그 보급상자에서 나오는 길리 슈트인데 제가 생방 중에 50kill 못하면은 길리 슈트 입고 챌린지 참가한다 그랬는데 그게 예, 당첨이 돼가지고요. 예, 그래서 온 겁니다, 사실. 예, 예.
네, 상금 100만 원을 획득하게 되셨는데요. 어디에 사용하실 예정이에요?
오늘 제가 저녁 쏘겠습니다. 예. 저는 쏠 테니까 같이 식사하실 분들은 오세요. 오늘 저녁.
오, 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요?
모든 분들은 적당히 봐서요. <laughs> 다는 힘들 것 같고, 예, 한도가 되는 데까지 맛있는 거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에서 진행되는 지스타 본선에 진출하게 되셨는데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스타에서 제가 <laughs> 펍지 행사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행사하다가 가가지고 또 게임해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두바이도 한번 가봅시다. 두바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두바이 꼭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와, 나 1등 할 줄 몰랐는데 큰일 났네. 나 1등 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아, 큰일 났다. 아, 내가 1등 해버려서 어떡하냐 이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좀 벗자 이거. 이제 1등 했잖아. 1등 했으니까 벗어도 되잖아. 아우, 아우 답답해. 아우 답답해.
네, 우승하셨는데 소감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제가 길리 슈트를 입고 해가서 그런지 사람들이 좀 안 보였나 봐요. 예, 그래가지고 1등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사실 내일부터 저는 또 해설위원을 <laughs> 해야 되는데 또 플레이어로 참가하게 돼가지고 이게 좀 상황이 조금 애매하게 되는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제가 잘해서 1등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뿌듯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스타 가서 또 목표.
지스타 이왕 간 거, 예, 이왕 간 거 1등 해야죠. 예, 제가 보니까 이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1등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도전하세요. 내일 광주에서 봅시다. 예, 1등이다. 치킨이다. 아, 감사합니다. 셀카, 셀카, 셀카. 자, 하나, 둘, 셋. Thank you, 고마워. 아, 예, 예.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시죠, 가시죠. 밥! 이따가 6시에 봐. <laughs>
저희가 상금은 결승전에 참가하셔야지만 제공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결승전 오시면 그때 제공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나 오늘 저녁 뭐로 써냐? <laughs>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나 돈 없는데. <laughs> 큰일 났네. 나 이거 어떡해. <laughs> 내가 1등 해버렸어. 내가 1등을 해. 안녕, 얘들아. 사진 찍어줘? 그래, 그래, 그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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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사진 찍자. 아이고. 잠깐만, 야, 뒤에 그 후라이팬도 좀 갖고 와라.
와, 이거 무겁다.
이거 무거워. 아, 진짜? 고마워. 자, 빨리 일로와. 다 같이 사진 찍자.
야, 누구 폰으로?
야, 누구 폰으로 찍을 거야? 야, 한 명씩 돌아가면서 찍어, 빨리. <laughs> 하나, 이걸로 할까? 네. 좋아. 찍어. 둘, 셋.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너네 고마워, 고마워. 셀카, 셀카, 그래. 셀카, 셀카, 셀카 타임. <laughs> 되게 빨리 찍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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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그래, 내가 어디 가서 이런 호사 노리겠냐. 잘 가. 안녕.
비누님!
왜?
비누님!
찍자. 자, 너 지금 너 봤어, 안 봤어, 이거? 오늘 하는 거. 오늘 하는 거. 나 지금 1등 했어. 나 1등 했어. 1등 했어.
감사합니다.
잘 가. <laughs> 고마워, 고마워. 안녕. 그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나 펜 있어, 펜?
수업 필기는 안 하던 이것들이.
너 수업 필기 안 하고 왜 그랬어, 너? 이름 뭐야?
저 김규민이요.
규민, 필기 잘하자. 자, 여기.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름이 뭐야?
박시우요.
시우?
네.
오늘 2018년도지, 지금?
네.
10월 20일.
공부 잘하자.
네.
선생님 말씀 잘 듣자.
네.
사진. 아, 감사합니다. 아, 하나, 둘, 셋. 고마워. <laughs>
이 정도면은 호날두급 인기라고 할 수.
이겁니다, 예. 제가 자, 이 정도. 예.